낮에 제 조모가 계묘년에 죽었던 사실에 놀라셨던 건 그때 이미 그 사실을 눈치채셨던 것이 아닙니까? 우리 할머니 죽인 게 네가 아니라 팔척귀였다는 걸 왜 말 안 했냐고.
강철에게 사실을 숨긴 이유를 묻는다.
결국 너도 팔척귀의 먹이가 되어버리고 널 이용해 승천하려고 했던 난 그날로 닥쳤던 배신사.
다음날 영상의 음모에 납치되는 여리.
왜, 왜 이러십니까?
비비의 도움으로 위기 모면.
에이, 귀찮게 시리. 뭐 하는 거냐? 이놈들 정신 차리기 전에 도망가지 않고.
아,
탈출하는 과정에서 다친 여리.
이리 줘.
됐어, 내가 해.
가만히 있거라.
아, 이러지도 말라고!
여리는 자신에게 다정한 강철에게 화를 내고
내가 지금 제일 미치겠는 게 뭔지 알아? 할머니 지금도 팔척귀 그놈한테 잡혀서 고통받고 계실 텐데 너한테 이렇게 끌리는 게 너는 죄스럽지 않아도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그런 여리에게 다가가 눈물을 닦아주며 키스.
그대 그늘이 되고 내가 그대 지친 그대 기.